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마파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오마파 채널을 보시고 계십니다. 저의 유튜브 노하우 컨텐츠는 기회가 부족하거나 정보가 부족한 분들에게 유용한 컨텐츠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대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유튜브의 관심도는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초등학생 친구분들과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분들까지 장래희망의 1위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투잡으로 마찬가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고 컨설팅 제안도 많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문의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초적인 부족한 부분도 많이 생기게 되고 왜 이런 걸 다 모르시고 이렇게 돈만 보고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조금 어떤 도움이 되어 드릴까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은 유튜브 성장하는 노하우는 다양한 카테고리별로 노하우들이 많이 공개가 되어 있어요. 한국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마찬가지죠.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유튜브 관련된 강의나 강연 같은 혹은 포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런 게 생겨나면 무료이면 무조건 한번 찾아가 보세요. 가서 기업이나 회사에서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유튜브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하고 있다면 명함도 만드는 것도 좋기도 해요. 자, 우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얘기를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거, 사실 굉장히 흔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검색만 해도 알았을 수도 있고 그냥 무심코 넘어갔던 사이트일 수도 있어요. 그걸 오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제품을 사면은 설명서가 따로 나옵니다. 이런 것처럼 설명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굉장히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왜 그런 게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혹은 내가 유튜브 성장하기 위해서 조금 배우고 찾고 싶은데 어떤 걸 찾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로 유튜브 아카데미라는 사이트입니다. 바로 유튜브에서 제작하고 유튜브에서 교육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공짜로 제공하는 그런 학원 같은 개념이죠. 금액은 무료입니다. 만약에 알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주변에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 친구분들에게 링크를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저는 이제 유튜브 준비하신다는 분들에게 늘 항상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찾는 방법은 유튜브 사이트에 보시면 제일 왼쪽에 우리 홈에 보면 제일 하단에 보면은 정보랑 크리에이터 뭐 이렇게 뭐 있을 거예요. 크리에이터에 먼저 들어가시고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두셔야 됩니다. 다양한 사이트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곳에 유튜브 아카데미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아카데미 사이트는 초급에서부터 중급, 그 다음에 고급까지 나와 있고요. 다양한 성공 사례를 가지고 있는 크리에이터가 나와서 자신의 성공 사례를 이야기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돈 안 내고 무료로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굉장한 팁을 좀 하나 얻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좀 알아봐야 될 게, 기초적인 거 하나 놓쳤어요. 왼쪽에 보시면 아까 크리에이터라는 게 있었는데 그 왼쪽에 보면 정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회사를 취업을 할 때 어떤 걸 먼저 알아볼까요? 이 회사에 대한 정보나 가치, 그 다음에 인재상 이런 걸 알아보죠. 그리고 이 회사가 왜 수익 사업을 하는지, 어떤 형식으로 마켓을 열어서 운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뿐만 아니라 유튜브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뭔가 안타까운 부분이 좀 있었어요. 자, 이렇게 사이트를 보시면은 유튜브의 사명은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돕고 더 큰 세상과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한번 재생해 보시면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면 감동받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뭔가 자부심도 느끼게 되고요. 유튜브는 모든 사람이 마땅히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의견을 나누고 커뮤니티를 형성할 때 세상이 더 나아진다고 믿습니다. 이 문구를 읽어보면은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내가 봤던 이 채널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커뮤니티를 형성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유튜브를 규정하는 가치는 본질적인 네 가지 이유로 요약됩니다. 표현의 자유, 정보의 자유, 기회의 자유, 소속의 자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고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아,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을 했구나, 왜 유튜브라는 이 플랫폼은 거대한 데이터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그리고 크리에이터한테까지 수익을 쉐어하면서 시장을 키워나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고민해 보셔야 돼요. 정답은 사실 여기에 나와 있긴 해요. 이런 가치를 키우겠다. 즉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랫동안 머물게 하는 게 유튜브의 포인트입니다. 그런 거 있죠. 방송국에서도 시청률 따지고 이런 시간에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 그런 곳에 광고 단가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자, 이런 포인트를 놓고 보신다면 내 채널은 사람들이 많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야 되는 컨텐츠를 제작해야 되고 꾸준하게 진실되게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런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있어요. 이런 컨텐츠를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할 거야, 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공부를 할 거야 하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한 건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분들한테도 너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유튜브 행사를 제가 좀 많이 갔어요. 유튜브 행사를 갔을 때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유튜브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컨텐츠를 하면 잘 될까요? 근데 그 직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생각을 하거나 준비하는 것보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영상을 그냥 지금 바로 만들고 제작해서 업로드 하시라고, 업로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환경, 그리고 내가 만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지인풀, 이런 우물 안에서 맞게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내 주변 사람들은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내 취향은 이런 거 싫어하는데 내 취향은 이런 걸 좋아하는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연령대를 넘어서 전 세계를 넘어서 다양한 사람들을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땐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 컨텐츠가 잘 될 수가 있어요. 듣더라도 지금 올려도 잘 될 수가 있어요. 당장 하나의 영상이 잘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하나 컨텐츠를 올리고 구독자가 한 명이 오르고 두 명이 오르고 세 명이 오른다는 거는 굉장한 일입니다. 자, 나중에 제가 이 구독자 관련된 컨텐츠도 따로 올리게 될 거예요. 사실 이번에 지금 굉장한 팁을 말하는 것처럼 말했는데 사실 뭐 두 가지 사이트는 찾고자 하면 다 나오는 사이트죠. 앞으로 저도 뭐 1일 1 영상까지는 아니지만 1일 1 영상? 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1일 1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의 채널 성장하는 모습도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구독해서 마파가 어떻게 노력해서 채널이 성장하게 되고 어떤 방식으로 어떤 시기에 갑자기 성장하게 되는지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채널을 준비하실 때, 여러분들이 크리에이터로 자리 잡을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도움이 될 거예요. 충분히 <laughs> 덥다. 다음 컨텐츠는 여러분들 이런 걸 궁금할 수도 있어요. 다른 채널들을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매우 중요하죠. 경쟁사 분석. 자, 어쨌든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유용한 컨텐츠였다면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세요. 나온 답변은 아니겠지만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컨텐츠를 제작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래에 링크 보시면 설명란에 제 오픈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만 최적화된 그런 오픈 카톡방입니다. 앞으로 뭐 추후에 오프라인 강연이나 제가 기타 또 다른 문의나 채널을 운영하시면서 생긴 애로사항들 그런 거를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긴 하지만 그 외의 거는 여러분들도 같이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아래 링크로 한번 들어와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컨텐츠도 제가 빨리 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